윤아는 손에 따뜻한 밥을 들고 영화 촬영장으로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동완이 오랫동안 고된 촬영과 스트레스로 지친 것을 알고 있던 그녀는 조금이라도 동완에게 힘이 되어주고 싶었습니다. 밥을 가져다주는 것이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그녀가 느낀 고마움과 위로를 담아 전하는 마음의 표현이었습니다. 촬영이 한창이던 그날, 동완은 잠시 휴식 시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피곤한 표정에도 불구하고 그는 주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며 분위기를 밝히려 애쓰고 있었습니다. 그때 윤아가 조용히 다가와 밥통을 동완 앞에 놓았습니다. 배고플 것 같아서 준비했어. 따뜻할 때 먹어. 동완은 밥통을 열자마자 잠시 멈칫했습니다. 따뜻한 김이 올라오는 그 밥은 단순한 한 끼 식사가 아니었습니다. 고된 촬영으로 지친 몸과 마음을 위로해주는 특별한 위안이었습니다. 동완은 그 순간 쏟아지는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는 밥을 바라보며 작게 말했습니다. 이 한 끼가 이렇게 큰 힘이 될 줄은 몰랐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촬영장에 있던 동료 배우들과 스태프들 역시 그 모습을 지켜보며 감동의 순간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긴장된 분위기 속에서도 이런 작은 배려가 사람들을 더욱 가깝게 연결시키는 순간이었습니다. 모두가 동완을 부러워하는 시선을 보내며 윤아의 따뜻한 마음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윤아는 그저 미소를 지으며 동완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내가 이렇게 행복한 모습을 보니 나도 행복해. 촬영이 다시 진행되는 동안 동완은 여전히 윤아가 가져다준 밥에서 느껴지는 따뜻함과 위로를 간직한 채 에너지를 얻었습니다. 그날은 누구에게나 특별한 날이었지만 특히 동완에게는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을 것이 분명했습니다. 동료 배우들과 스태프들도 그 장면을 보며 미소를 짓고 서로를 더 응원하고 격려하는 따뜻한 분위기가 촬영장을 채웠습니다. 촬영이 끝난 후 팀원들은 동완을 위해 작은 축하 파티를 열기로 했습니다. 윤아는 직접 케이크를 준비했고 다른 배우들도 각자 작은 선물을 준비해 동완에게 건넸습니다. 동완은 사람들의 따뜻한 배려에 다시 한번 감동하며 정말 소중한 친구들이 있어 행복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모두가 웃으며 동완을 축하했고 그 순간은 모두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날의 작은 사건은 촬영팀 모두에게 중요한 의미를 남겼습니다. 그들의 유대감은 한층 더 깊어졌고 서로의 배려와 응원이 그들을 더욱 단단히 이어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영화 촬영이 끝나도 이 특별한 하루는 그들 모두에게 진정한 동료애와 우정을 일깨워준 소중한 기억으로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